안녕하십니까. 네, 이 앞에 푸른 것들이 이게 다 같은 식물인데요. 요즘 날이 가물어서 상태가 좋지 않습니다. 오히려 겨울보다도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. 네, 여러분들 잘 아시는 광대나물입니다. 꿀풀과의 두해살이 식물이고요. 나물과 약재로 아주 중요한 식물입니다. 네, 요즘 이 광대나물을 순을 뜯어서 나물로 식용하면 좋습니다. 꽃째 먹을 수 있는 나물이고요. 살짝 데쳐서 무치면은 향긋하고 식감이 좋고 맛이 있습니다. 이 광대나물 약재명은 보개초라고 합니다. 이명으로는 뼈에 좋아서 접골초, 또 진주연, 연전초, 코딱지나물이란 여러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. 약재로서 맛은 쓰고 맵고 성질은 따뜻한 약재입니다. 이 광대나물이 접골초란 이명이 있듯이 글루코시드란 연골 조직을 강화하는 물질이 들어있습니다. 관절 조직을 강화하고 부러진 뼈의 재결합을 돕는 기능이 있습니다. 오랫동안 무릎관절로 고생하시던 분이 이 광대나무를 꾸준히 다려드시고 완치됐다고 댓글을 다신 분이 있습니다. 네, 또한 혈액순환작용이 탁월하고요. 전신의 풍으로 인한 질병을 몰아내며 경락을 잘 통하게 해줍니다. 어혈을 풀고 전신의 맥을 잘 통하게 하는 효능이 있고요. 고혈압, 동맥경화, 안면신경마비, 손발이 굳는 증세, 반신불수를 치료합니다. 네, 그 밖에도 간 기능 향상에 좋고요. 악성 종기, 축농증, 결핵성 림프절염, 관절염, 인후염 등 각종 염증에 좋고 부종과 토혈, 코피에도 효능이 있습니다. 약재로는 전초를 말려서 하루에 십 내지 십오 그램을 달여 복용하고요. 외용으로는 생초를 지져서 환부에 바릅니다. 오늘 광대나물 보개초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